이렇게?
One 이것만 연습하면 집에서 조금 이렇게 낮춰서 쳐라.
네. 어때요? 네. 코어에 이렇게 돼야 된다고? 그 반대일 때 어떻게 돼야겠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one 이것만 연습하면 집에서 꼭지점을 이렇게 이게 직선 일자로 이렇게 돼야 된다, 몸에.
네. 이게 여기 있던 어깨가 일로 오는 거지. 근데 내가 오늘 너무 자꾸 일어난다. 그래서 얘가 조금 더 낮아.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처음부터. 그렇게.
조금 이렇게 낮춰서 쳐라.
네. 코어의 느낌이 딱 와.
여기 와, 여기가.
네. 그 느낌으로 1, 2,
이렇게. 1, 2.
2. 네.
잘하네.
이렇게 one 이것만 연습하면 집에서 낮춰서 쳐라.
네. 어때요? 네.
잘하네요. 그렇게 해서 치면 돼요. 코어 이거 지금 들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안 쳐도 되는 라인 안.
연습스윙 한번 해볼게요.
네.
1, 2. 꼭지점 여기 있어요.
1, 2.
1. 좋아요. 좋아요.
1, 2. 1, 2로 가요. 1, 1, 2 갈게요.
예. 잘했어. 잘했어.
우와, 잘했어. 올라간다.
오, nice!
야, 오르막에 올라간다. Nice good shot.
Nice.
오, 연습지 최고.
바로 그겁니다. 너무 쉽죠, 근데?
네.
어렵지 않죠?